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오늘 공부할 종목은 구독자 한 분이 상담한 종목인데 테크윙이라는 회사입니다. 반도체 검사 장비 선도기업이고요. 간단합니다. 삼성전자 상승하면 따라 상승하는, 어찌 보면 반도체 섹터라고 보면 되는 거죠. 간단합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상승하지 않으면 절대 테크윙은 상승을 안 할 겁니다. 투자할 때 삼성전자가 상승을 한다면 보유자 분은 삼성전자에 상승을 하는지 하락을 하는지 그 추세를 보시면서 하면 되겠어요. 반도체 업종이 지금 바닥을 찍고 상승한다고 합니다. 테크윙도 삼 분기 실적까지는 실적이 별로 안 좋지만 주식은 일 년 육 개월 선행하기 때문에 지금 실적보다는 미래 실적을 보면서 투자하면 됩니다. 걱정 마시고요. 투자하면 되겠습니다. 구독자 한 분이 요청을 하셨는데 저는 이분이 누군지 잘 모릅니다. 하지만 돈세영 팬이라는 거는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방송을 무조건 보시고 댓글을 달아줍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부탁을 하길래 특급 대우, 브이아이피 대우를 하고 싶더라고요. 구독자분의 재산을 지켜주고, 그리고 구독자분이 마음고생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빨리 이야기해야 기준이 잡히면서 대응을 할 거 아닙니까? 이 년 넘게 보유 중이고 매수가는 만 팔백 원이에요. 겨우 회복되어 가는 중인데 손절해야 할지 가져가야 될지 조언 부탁드립니다. 돈세영이 이십팔 년 주식을 하지 않습니까? 정답은 아니지만 제 경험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주식시장에서는 하수, 중수, 고수, 저 같은 초고수가 있습니다. 한 이십팔 년 하다 보니 많은 경험이 있고 데이터가 있죠. 주식해서 왜 돈을 못 버는지 아십니까? 이 년 동안 고생했는데 지금까지 버텼으면 적어도 초짜는 아니세요. 그런데 문제는 그겁니다. 본전 오면 손이 근질근질하고 팔고 싶어요. 실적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잠깐 오른 것 같고 만 천 원이나 조금 먹고 나옵니다. 그게 문제입니다. 지금 시장은 바뀌었고 세상은 뒤집어졌는데 이 년 동안 고생한 그 대가를 조금 더 기다려서 일 년이든 육 개월이든 기다려서 백 퍼센트나 아니면 오십 퍼센트 정도는 먹고 나와야 되는데 본전 근처에서 매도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을 하는 거예요. 절대 적게 먹고 나오시면 안 돼요. 이제는 턴을 한 겁니다. 실적 봐서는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하지만 주식은 미래 실적을 보고 상승합니다. 반도체가 턴을 했기 때문에 이십이 년 기준으로 가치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저를 믿고 거기까지 제가 얘기한 그 위치까지 천천히 기다려 보세요. 그러면 예상 외로 수익이 돼서 올 겁니다. 이 년 동안 고생했는데 돈 벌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이걸 매도해서 딴 데 가서 돈 많이 버는 게 아니에요. 그게 쉽지 않아요. 옮겨 탄다는 게 쉽지 않으니까 상승을 탄 거는 천천히 매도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대주주는 이십삼 퍼센트예요. 많지는 않습니다. 나윤성 십삼 퍼센트, 전인구 오 퍼센트, 자사주가 사 퍼센트죠. 조금 적네요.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있는 게 좋죠. 그래서 이런 주식은 템버거 주식은 아니지만 반도체 섹터에 따라 상승하기 때문에 그래도 대세 상승 초기에는 반도체가 세게 갑니다. 반도체가 가면 반도체 장비주가 옆에서 따라갑니다. 기다리시다면 오, 육 개월 내에 만족할 수익이 날 거라고 예상합니다. 동사는 반도체 장비주인데 꽤 실력이 있는 주식입니다. 제가 예전부터 알고 있는 주식인데 저는 한 번도 보유하진 않아요. 저는 장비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차라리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텔렙시스, 엘엑스세미콘 진짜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를 좋아하지 장비주는 겹살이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장비주를 산 적이 별로 없어요. 하지만 반도체가 상승하고 뒤따라가기 때문에 그런 타이밍을 노려서 투자하는 거는 매우 좋은 투자법이라 생각해요. 동사는 하이닉스, 마이크론 이런 굴지의 인텔 납품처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 기업이 의외로 튼튼하다고 보시면 돼요. 매출 구성은 테스트 핸들러 사십구 퍼센트 꽤 크죠? 씨오케이 이십칠 퍼센트, 검사장비 오 퍼센트, 뭐 기타가 칠 퍼센트입니다. 피씨비는 의미하는 게 없죠. 여기서 만드는 제품이 수출을 좀 하는지 내수가 얼마인지 보는 거는 과연 이 회사가 기술력이 있는지 그런 내용을 보고 싶어서 수출도 봅니다. 수출을 보면 씨오케이 구십육 퍼센트, 핸들러 육십 퍼센트 꽤 많이 수출하죠. 기타가 구십오 퍼센트, 측정장비 육십오 퍼센트, 기타가 십구 퍼센트. 수출을 꽤 많이 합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수출을 이 정도 한다는 거는 글로벌 세계에서 이 반도체 장비 쪽에서 실력을 인정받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이 년 칠월 달에 이익 소각을 좀 했고 이십이 년 팔월 달에 무상증자도 했네요. 자회사가 이렇게 있습니다. 상장된 자회사는 없고요. 특징적인 회사는 없습니다. 이런 자회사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도체 검사 장비 이런 거를 만드는 회사예요. 만들고 납품하고. 근데 종류가 제가 홈페이지 가니까 많더라고요. 우리가 다 할 필요는 없고, 아, 이런 돈 비싸 보이는 장비를, 검사 장비를 만들고 있구나. 그럼 반도체, 메모리, 비메모리 이런 반도체가 호황이 오면 당연히 검사 장비도 많이 팔리겠죠. 테크윙의 연간 실적을 보겠습니다. 이십 년도 이천이백팔십이억, 이십일 년 이천오백오십구억, 이십이 년도 이천육백칠십오억. 꽤 좋게 나왔죠. 그러나 이십삼 년 반도체 경기가 꺾이면서 실적이 나빠집니다. 이십삼 년 삼 분기 보면 이백팔십육억, 그리고 이십삼 년 유월 삼백구십오억, 매출이 반으로 주는 것 같아요. 영업이익은 삼백칠십구억, 삼백육십이억, 오백칠십칠억 꾸준히 늘다가 여기서는 영업이익이 확 줄지 않습니까? 삼 분기도 좋지 않더라고요. 영업이익률은 잘 나올 때는 이십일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그럼 꽤 많이 나오는 거예요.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면 호황일 때는 돈 되는 회사라는 거를 아셔야 되고, 제 비율은 구십팔 퍼센트예요. 그리고 유보율은 천이백일 퍼센트니까 현금이 좀 있죠. 그리고 배당률은 백삼십 원 줍니다. 시가 배당률 이 퍼센트대 주니까 배당도 십사 퍼센트대 주니까 배당도 꽤 좋은 겁니다. 하지만 핵심적인 건 이십삼 년에 불경기가 와서 실적이 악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삼성전자가 턴했죠? 테크윙의 그 불경기는 오래가지 않고 사 분기부터 다시 턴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테크윙의 이십삼 년 삼 분기 실적을 보겠습니다. 매출액이 반토막 났죠? 육십이 퍼센트가 줄었어요. 누적도 반토막이죠? 오십칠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영업이익은 적자 전환이에요. 매우 안 좋죠? 누적도 적자고요. 순이익도 적자입니다. 하지만 주식은 바닥을 찍고 상승합니다. 그러니 주식 투자가가 이 실적만 보면 투자하고 싶지 않죠. 하지만 주식은 일 년 선행을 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투자했다가는 부자가 안 됩니다. 그러니 삼성전자를 보고 삼성전자 반도체 메모리가 턴했는지 보시고 그 상황을 보셔야 돼요. 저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턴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테크윙 내년부터는 실적이 좋아질 거라고 예상해요. 그럼 육 개월 선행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바닥을 찍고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럼 테크윙의 가치가 지금 비싸냐 싸냐가 중요하겠죠. 핵심은 싸냐 비싸냐가 중요하죠. 테크윙의 가치평가를 하겠습니다. 돈세영 스타일이에요. 시가총액은 삼천육백사십육억, 이십이 년 매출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이십이 년 매출은 이천육백칠십오억, 매출보다 비싸죠? 그럼 시가총액이 비싸 보이지만 힌트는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대 나왔지 않습니까? 저는 그러면 매출액 대비 시가총액이 비싸다고 생각 안 해요. 왜냐하면 이십 퍼센트대면 이 매출액의 두 배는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럼 저는 시가총액이 오천억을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업이익은 오백칠십칠억 아닙니까? 오백칠십칠억에 열 배를 해주면 오천칠백칠십억까지 이 회사는 갈 수 있는 거예요. 가치가. 그러면 현재가 구천칠백육십 원에서 오십팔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만 오천 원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는 거예요. 만 오천 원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 지금 만 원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오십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으니까 구독자분은 너무 싸게 팔지 마시고 기다려 보세요. 한 만 오천 원 근처 오면 그때 매도하시면 되는 거예요. 미래성장 먹거리는 뭐냐? 에이치비엠 테스트 핸들러 출시를 지금 준비 중에 있고, 반도체 공정 핵심 웨이퍼 검사 장비를 개발하고 있는데, 이거는 메모리 분야가 아니라 비메모리 분야랍니다. 비메모리는 불경기가 별로 없고요. 그리고 지속적인 매출이 발생해요. 만약에 이 핵심 웨이퍼 검사 장비가 개발이 된다면 테크윙의 가치는 비싸게 해줘야겠죠. 만 오천 원까지는 한번 베팅할 만 하다. 지금 이 년 동안 고생했는데 너무 싸게 팔지 마시고 오십 퍼센트 정도 먹고 매도하시면 돼요. 테크윙의 이슈를 보겠습니다. 파생 상품에서 거래 손실이 발생했다는데 백팔십이억이랍니다. 이런 거는 단기적인 악재니까 무시하셔도 돼요. 그리고 마이크론 팔십팔억 오천이백만 원 검사 장비를 공급 계약을 했다는데 반도체 호황이 온다면 더 공급 계약이 나오겠죠. 반도체 공정 핵심 웨이퍼 검사 장비를 개발하고 있는데 고객사와 테스트에 돌입했고, 이 분야는 메모리, 비메모리 상관없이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성공을 한다면 테크윙이 이런 불경기 왔을 때 안정된 매출이 발생하겠죠. 이십삼 년 이 분기 영업이익도 전년 비해 팔십구 퍼센트가 감소했다는데 그 이유는 메모리 부진 때문에 그래요. 그럼 역발상으로 생각하면 메모리가 턴한다면 테크윙 주식도 상승하는 거거든요. 삼성전자가 상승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메모리가 바닥을 찍고 상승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돈 되기 시작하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 장비에, 반도체 장비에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 저는 테크윙이 내년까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테크윙의 주간 차트를 분석하겠습니다. 반도체가 삼 년의 사이클로 가기 때문에 어찌 보면 테크윙은 투자하는 게 어렵지 않아요. 보면은 이렇게 일, 이 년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한 이 년 정도 하락을 했다가 여기서 뭐 적자니 뭐니 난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식은 선행하기 때문에 여기서 바닥을 찍고 상승하는 거예요. 생각하는 거는 뭐 조정, 조정을 좀 받을 수 있어요. 여기서 요 정도 조정을 받을 수 있는데 이십일선에 거치는 조정은 받을 수 있지만 결국에는 돈세영에 얘기한 만 오천 원까지는 상승할 수 있다는 거죠. 대세 상승이 오면 반도체가 선도하기 때문에 특히나 테크윙 같은 거는 지금 매도하시면 안 돼요. 초반에 많은 상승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 만 오천 원까지 넉넉히 기다리시고 수익이 난다면 매도하시고 그 다음 순환할 주식으로 옮겨 타시면 돼요. 가족 여러분들, 주식이 어찌 보면 어렵지만 이런 원리, 순환, 바닥을 아신다면 또 해볼만 합니다. 테크윙 같은 회사 뭐 단타도 괜찮고요, 장타도 괜찮습니다. 핵심은 뭐냐? 너무 작은 수익에 매도하지 마시고 만 오천 원까지는 고할만 하다. 돈세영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마도 대세 상승이 시작된 것 같은데 하락장에서는 돈세영이 팔 할 타자는 아니지만 돈세영이 상승장에서는 팔 할 타자급 선수입니다. 그러니 저를 믿고 열심히 공부해서 백억 부자 가봅시다. 우리 가야 돼요. 돈세영도 돈 벌고 구독자분들도 돈 벌어서 대한민국을 금융 왕국으로 한번 만들고 가정을 부자로 만듭시다. 가자! 백억!